저는 솔직히 전번에 민주당을 찍었는데 좀 너무 하는 거 보니까
응. 음. 어머니 저 오늘 민심을 들으러 왔어요.
예, 거의 80% 이상 같죠.
야.
그럼 가실 사람을 찍을 때 어떤 기준으로 찍으세요?
이 사람이 진짜 자기 본 마음으로 정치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? 지금 찍어도 이 사람이 당선이 안 되더라도 그럴 사람을 찍어줘요.
음.
아,
어. 음.
해온 거라든가 뭐 말을 신뢰 있게 하는가 뭐 그런 것도 보고, 저는 뭐 지망에 치우치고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사람 보고 이 사람이 진짜 진정한 사람인가 그런 거 보고.
음. 그럼. 응. 음. 음. 음.
예.
경북 쪽은 보면은 당에 치우친다는 이야기도 있잖아요.
젊은 사람들은 지금은 많이 생각이 많이 바뀌었는데 이거 이따 맞아 죽는 거 아니야 이거?
아,
<laughs>
<laughs> 어머니도 생각이 많이 바뀌신 거예요, 그러면?
저는 솔직히 전번에 민주당을 찍었는데 좀 너무 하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가 그렇더라고.
응. 음. 그러니까요.
고민이시죠? 이제 어디를 해야 되나?
고민하고 계신 거예요? 음.
안 했으면 좋은데 안 할 수도 없고 하고 큰 소리 쳐야죠, 그죠?
음.
잘하는 이 많이 찍을 사람이 없다고 하기는 해야 되는데.
맞아요. 음. 아하. 그럼 어머니 이런 사람만큼은 진짜 뽑으면 안 될 것
그럼
근데
같지.
어머님,
시민들 말에 귀 기울여 갖고 거기에 대해서 정치를 했으면 좋은데 너무 독재적으로 나가는 정치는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해요.
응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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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지금 말이 많잖아요. 사람들 장사가 너무 안 되잖아요.
음.
경제가 다 죽어가지고.
예. 요번에 국회의원 되면은 요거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.
예.
라는.
서로 서로 좀 단합을 해가 싸우지 말고 좀 뭐 어느 한쪽이 손해를 보더라도 저 타협이 돼가 단합이 잘 돼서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어요.
음. 음. 올해도 투표는 하실 거죠?
해야죠.
네. 좋은 분 뽑아주세요, 어머니. 네.
예, 잘 되기를 바랄게요.
네. 투표합시다.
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세요.
파이팅!